방금 오전 질의 시간에 박균택 의원께서 휴대폰 확인하자고 하는 것에 대해서 문자 주고받으신 적 있습니까? 외부인과?
네, 있습니다.
네, 누구와 하셨습니까?
법조인하고 있습니다.
법정인 어떤 관계입니까?
제 친척입니다.
친척이에요?
네.
친척이신 해병대 출신이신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은 지금 박균택 의원께서 휴대폰 확인하자는 것은 법적으로 어디까지 공개, 점점점점 해병 팔백칠십칠 기 누구십니까? 누구세요? 친척 아니시고, 친척은 해병은 아니시고, 지금 해병 팔백칠십칠 기 누굽니까?
그 인원은 해병대 후배입니다.
지금 질의 과정에서 지금 본인 청문회에 관련돼서 하고 있는데 외부인 지금 최소 두 명 이상과 지금 문자 대화하고 있었습니까? 그렇습니까? 그건 맞, 두 명 이상 문자 대화하신 거 맞죠?
거기에는 그 사람하고는 대화를 안 했고,
친척과는 대화는 무슨 내용으로 하셨습니까?
박균택 의원께서 어, 제 휴대폰에 이게 새로운 휴대폰이냐를 검증하기 위해서 저한테 요, 물어봤을 때 그 인원하고는 안 했습니다.
그 해병 팔백칠십칠 기와 그 대화하셨잖아요. 그 해병 팔백 지금 제가 지금 이거 아직 기사 난지 모르시는가 본데요. 핸드폰 지금 사진이 찍혔습니다. 박균택 의원께서 휴대폰 확인하자는 것은 법적으로 어디까지 공개, 점점점 세계에서 해병 팔백칠십칠 기 누구냐고요?
그 인원하고 그 법적으로 문제가 있느냐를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사진이 뉴시스 기사로 나왔다니까요? 사진이 본인 핸드폰 찍혀서 법사위원방에 제가 올렸습니다. 아니 사진 찍혔는데 지금 위증하시는 거예요? 증인 선서 하셔, 안 하셨습니까?
제가 그 인원하고는 그것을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본인 핸드폰 사진 찍혀서 지금 해병 팔백칠십칠 기가 나왔다고요.
아니, 아니요.
아니 팔백칠십칠 기랑 지금 대화한 거 본인 핸드폰 사진 찍혔는데 왜 이걸 위증하십니까? 증인 선서 거부하셨을 때 이종호 씨 모른다고 하셨죠?
이종호 씨는 모른다고, 이종호 씨는 모릅니다.
모른다고 하셨죠? 여전히 모르십니까?
네.
언제, 언제, 지금 현재도 모르십니까?
지금 현재는, 지금 현재는 언론을 통해서, 언론에서 나와서 저런 분이 계셨구나 라고 알게 됐습니다.
만난 적도 없고요? 네. 네, 아직까지 만난 적도 본 적도 이야기도 지인 통해서 들은 적도 없습니까? 언론 통해서만 들으셨습니까?
언론 통해서만 들었습니다.
지인 통해서 들으신 적 없고요. 그러면 송호종 씨는 아십니까?
네. 송호종 씨 압니다.
어떤 관계십니까? 지금 송호종 씨 이분.
그러니까,
아주 친근하게 사진 찍으셨잖아요.
네.
이거 김규현 변호사한테 받은 게 아니에요. 본인 지인들이 다 제보하고 있습니다. 해병대 관계자들. 근데 송호종 씨 언제부터 아셨습니까?
이천팔 년도부터 알았고요.
청와대 계실 때, 경호처 있을 때, 송호종 씨 경호처 있을 때 아셨죠?
네.
맞죠?
네.
이분은 혹시 기억하십니까? 여기 나오신 분들 누군지 다 아시겠어요? 이 사진을 보신 적은 있습니까?
그 사진을 본 적은 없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 분 누굽니까?
그 송호종 씨입니다.
왼쪽에 있는 분 누굽니까?
저희 사령관님입니다.
김계환 사령관 맞죠?
네.
가운데 있는 사람 누굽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 사람 전혀 모르세요?
네.
언론을 통해서 이제는 아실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 유명한 이종호 씨입니다, 이 사람이.
언론을 통?
이 장소가 어딘지 아세요, 그럼? 이 장소! 이 장소는 어디입니까? 이 장소 모르시겠어요?
네.
해병대 입사단 아닙니까? 왜 위증하세요?
안 보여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해병대 일사단 이종호 씨, 김계환 사령관, 송호종 씨가 함께 모두 방문해서 본인이 훈련 지휘했던 훈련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월에 모여가지고 골프 모임 단톡방 생긴 거 아닙니까? 왜 자꾸 위증하세요?
저는, 저는,
그리고 본인을 만났다고 하는데 이종호 씨는 이종호 씨는 임성근 씨 안다고 하는데 왜 본인은 모른다고 하세요? 왜 자꾸 의심하십니까?
저는 이종호 씨를 모르고요. 해병대 예비역은 해병대 사단장 장군들에 대해서는 그래도 아는 편입니다.
이종호 씨가 장군입니까?
그러니까 예비역들이
아, 이 해병대 예비역들이 장군을 다 안다고요?
다 알지는 않지만 일부를 알 수 있습니다.
저희 막내 비서도 해병대 출신이에요. 몰라요. 임성근 사단장 같은 사람.
그리고 저 훈련할 때는 저는 배 안에 탑승해 있었습니다. 제가 육지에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천, 작년 삼월 이십구일 쌍용훈련 때 해병대 상륙작전 포항 독서리 전망대에서의 사진입니다. 독서리 전망대는 아시죠? 일사단장이십니까?
독성리 전망대입니다.
독설, 예, 쌍용훈련 하셨을 때 지휘하셨죠?
쌍용 훈련을 할 때 제가 독도함에 있었습니다.
그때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몇 분 가셨고요. 당시 지역구 의원님들 몇 분 가셨고, 여기 송호종 씨, 이종호 씨는 쌍용훈련을 왜 보러 갑니까?
그것은 제가 이종호 씨는 제가 모르겠고 송호종 씨는 쌍용 훈련이 있고 나서 한 달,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사이에 나도 거기 갔다 왔어. 독성리 관망대. 그렇게 나한테 얘기를 해줘서 왔다 간 걸 알게 됐습니다.
아, 그랬, 그랬습니까?
예.
그래서 이종호 씨가 김계환 사령관 별 네 개 달아주고 임성근 사단장 별 세 개 달아주고 싶었던 겁니다. 서로 친해가지고. 공익제보자 씨와 이종호 씨 통화 녹취 내역에서도 임사단장 사표 낸다 그래서 송호종이 전화 왔더라고. 그래서 결국 임성, 임 증인은 이종호 씨를 제가 모른다고 했지만 김규현 증인 공익제보자 이외에 이종호 씨와 임성근 사단장이 만났다고 작년 연말에 주장하신 분이 있습니다. 상당히 가까운 분입니다. 심지어 이종호 씨가 김건희 여사와 김건희 여사가 오라버니라고까지 부르는 통화를 들었다고 주장하시는 제보자가 있습니다. 그분이 이종호 씨가 임성근 씨 만났답니다. 작년 말에. 안 만났습니까?
안 만났습니다.
임성근 증인, 저 지금 사진을 좀 봤는데 본인 상관이죠.
네.
김계환 사령관이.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사령관이 누구랑 같이 오면, 그리고 임성근 사단장 부대를 방문했으면 누구랑 왔는지 확인 안 합니까?
저는 그때, 그때 당시에는 제가 훈련 중에 바다 위에 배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항들이 저한테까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같이 인사 안 합니까? 김계환 사단장이 온 거는 알, 알고 있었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좀 이해하기는 좀 어렵네요. 그 임성근 증인, 혹시 문자 주고받는 사람 친척이라고 했습니까?
네. 예.
현직 검사입니까?
현직 검사입니다.
현직 검사 누굽니까?
이름을 제가 여기서 밝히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어느 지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까?
광주 고검에 현재 있습니다.
광주 고검에 있는 현직 검사입니까?
네.
현직 검사하고 혹시 그분 변호사 자격 없죠? 변호사 자격 없죠? 현직 검사니까?
그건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확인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현직 검사는 변호사가 아니잖아요.
네.
현직 검사에게 이렇게 조력을 받아도 되는 겁니까?
청문회 중에 현직 검사하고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조력을 받아도 되는 거냐고 물어요, 지금.
제 법상식으로는 가능한 것으로 판단해서 그렇게 질문을 보냈습니다.
임성근 증인, 증인 선서를 할지 말지 조언을 구했습니까?
네. 그것도 조언을 구했습니다.
다른 건 또 뭐 구했습니까?
예, 박균택 의원님 그, 사, 그 휴대폰 어, 협조와 관련해서 어느 정도까지 하는 게 법적으로 타당한지를 제가 문의를 했습니다.
뭐라고 답변했습니까? 뭐라고 답변했습니까?
법적으로는 어, 일단 예, 그 정도 하겠습니다. 예.
임성, 임성근 증인, 국민의힘이 그만하라니까 그만하라고 답변했습니까?
그러지는 않습니다.
지금 우리 의원들이 질의하고 있는데 현직 검사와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답변을 조율하면 되겠습니까? 더군다나 증인 선서까지 하면서 <clears throat> 숨김과 보탬이 없이 얘기한다고 했지 현직 검사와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증언을 하겠다라고 선서하지 않았잖아요. 이 부분은 매우 저는 제 개인적으로 위원장으로서 청문회를 진행하는 위원장으로서 매우 부적절하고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직 검사와 그것도 공무원과 이 근무 시간에 그 검사가 이 청문회에 나와 있는 증인과 문자를 주고받는 것이 저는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저는 정의를 하고 의원님들 잠깐 좀 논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십 분간 정의하겠습니다. 그런, 그런 임성근 증인,
네.
그 검사의 실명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실명을 공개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거는 국회 증감법 위반입니다. 증인과 참고인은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변호인을 대동할 수 있어요. 이거는 증감법에서 정한 합법적으로 변호인을 대동한 것이 아니라 현직 행정부 공무원인 검사와 청문회장에서 실시간으로 문자를 주고받는 행위는 증감법 위반이고 국회를 모욕하는 행위예요. 그리고 그 검사는 검사 윤리 강령 위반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검찰청에서 이 부적절한 행위에 대해서 징계를 할 수도 있고 그 부분은 임성근 증인 때문에 징계를 당할 수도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하시겠습니까?
일단 그 검사는 그 청문회 어, 시간 중에 저한테 답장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검사의 책임은 없습니다. 제가 보낸 것만 있습니다.
아까 증언 여부도 주고받았다고 하고 그 외의 것도 주고받았다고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그건 점심시간에 문의를 한 거고, 주, 점심시간에 문의를 한 것일 뿐입니다.
임성근 증인, 청문회를 그 검사가 지켜보면서 임성근 증인한테 문자를 하고 본인이 슬쩍슬쩍 보고 그리고 하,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네! 금방 들통날 말을 왜 그렇게 해요? 묻겠습니다. 점심시간에만 하고 청문회 중에는 문자를 주고받은 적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아까는 왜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문자를 주고받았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보낸 겁니다.
그러면 온 거, 보냈습니까?
예.
온 건 없습니까?
온 건 없습니다.
그럼 문자를 주고받거나 도움을 받은 것도 없네요. 도움 받은 게 없잖아요, 지금.
보냈고, 점, 네. 보냈고 점심시간에 제가 통화했습니다.
방금 정해, 정해, 정해 전에 서로 문자를 주고받고 도움을 주고받았다는 취지로 얘기하지 않았어요?
문자를 보냈다고 했습니다.
답변 온 건 없습니까?
답변 온 것은 문자 답변은 없, 없습니다.
유상범 위원장입니까?
예. 점심 때 제가 통화한 겁니다.
유상범 위원장이냐고요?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잖아요. 유상범 위원장이냐고 제가 물어요. 아니죠? 그럼 가만히 있어요. 지금 의사진행을 제가 하고 있어요. 증인, 다시 묻겠습니다. 청문회 중에 문자를 했거나 문자를 받았거나 한 적 있어요? 없어요?
문자를 제가 보냈고 청문회 중에 문자를 받지 않았습니다.
청문회 중에는 문자 보냈습니까?
청문회 중에는 제가 보냈습니다.
지금 문자를 주고, 문자를 지금 보냈죠?
네.
근데 점심시간에만 저 통화만 했다면서요. 또 방금 전에는.
그러니까 문자를 주고 나서 그 다음 점심시간에 통화를 한 겁니다.
증인, 뭐 이런 것 가지고 이렇게 길게 얘기할 필요 없이 청문회 중에 본인이 문자를 보냈다고 또 얘기하잖아요, 지금. 방금 전에 또 그런 적이 없다고 그러고.
청문회 중에 제가 문자를 보냈고 동생은 저한테 온 게 아니고 청문회 끝나고 나서 점심시간에 제가 전화 통화를 통해서 문의를 한 겁니다.
증인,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차라리 자신 없으면 그냥 침묵하세요. 아셨습니까? 제가 청문회 중에 문자를 주고받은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문자를 보낸 것만 있습니다. 이게, 이게 답변입니까? 그리고 방금 전에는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통화한 적밖에 없습니다. 그랬다가 청문회 때 제가 문자를 보낸 적은 있습니다. 뭐예요, 지금? 전 국민 지켜보는 앞에서 지금 국민들 기만합니까? 이건 요 정도 하겠습니다. 앞으로 하지 마세요.
안 하겠습니다.